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주제가 패에 대한 겁니다. 우선 패의 기본을 설명드리겠는데요. 패의 기본 원칙은 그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게 패는 고수가 이기는 게 아니고 패감이 많은 사람이 이긴다. 당연한 얘기인데 이것을 이제 접바둑 같은 데서 하수분들이 좀 고수랑 패싸움을 하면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팻감이 많은 사람이 이긴다. 근데 팻감이 많은지 적은지 판단하는 게 이게 어려운 겁니다. 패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팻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판단하는 법을 오늘 제가 기본적인 걸 설명드리겠습니다. 팻감이 많은 사람이 이긴다. 네, 너무 당연하면서도 지당한 <laughs> 원칙이죠. 두 번째는 패싸움 하면서 손해패를 쓰시면 안 됩니다. 이 손해패를 쓰면 패가 지금 한 20짜리 패인데 손해패를 한 5주짜리 자꾸 쓰면 본전이 안 나와요. 패를 이겨도요. 그래서 이 손해패를 쓰면 안 된다 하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먼저 때리는 패로 만들어라. 이것이 무슨 얘기인가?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써놨습니다. 네, 질문하실까요?
아, 예. 손에 패 쓰지 말라 그랬었잖아요.
네.
근데 그 손에 패를 써야 될 때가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패가 아주 클 때는 손의 패를 좀 쓰더라도 그 패를 꼭 이겨야 된다면 그때는 불가피하게 쓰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패가 어려운 게 그런 판단을 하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뭐 아주 고수가 될 수는 없고요. 제가 이 기본 원칙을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거기부터 차근차근히 이제 밟아 나가시면 됩니다. 세 가지 원칙이요. 팻감이 많은 사람이 이긴다. 두 번째는 손해패를 쓰지 말아라. 세 번째는 먼저 때리는 패로 만들어라. 이 먼저 때리는 패로 만들어라는 걸 제가 이제 강조하는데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요. 수상전인데요. 이 수상전을 이제 흑선으로 수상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수상전의 원칙은 이 공배가 이 수가 바깥에도 있고 안에도 있죠. 안에 두시는 건 무조건 자충입니다. 이게 수상전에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수상전 할 때 보면은 뭐 한 번은 바깥에도 메우고 한 번은 안에도 메우고, 그날 <laughs> 기분 따라 이렇게 수를 메우는데 안에 두는 거는 자충입니다. 그거는 여기서 아주 명확히 할 수 있어요. 일로 줄여야 되는데요, 바깥으로. 여기 줄이면 이건 그냥 단수당해서 죽죠. 예, 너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상전 모양이 복잡하고 안쪽에 공배가 막 여러 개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럴 때는 구분 안 하고 막 메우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근데 안쪽으로 두는 거는 자충이라 가장 나중에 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를 두면 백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으로 둬야지. 백이 여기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자충 자리라고 했는데 바로 잡히죠? 네, 그래서 요 공통 공배 안쪽에 있는 거는 절대 <laughs> 미리 메우시지 말길 바랍니다. 정상적으로 이렇게 메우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메우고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면 흑이 둘 차례죠. 흑이 때립니다. 먼저 때리고 있죠. 그러니까 먼저 때리면 이 패싸움에서 주도권을 잡고 이길 가능성이 많다 이겁니다. 물론 이제 백이 딴 데 팻감을 쓰는데 이 먼저 때리는 패가 중요한 게 지금은 이 패 크기가 한 30집 되죠. 그 정도 되는데 대마 수상전 할 때도 있어요. 예? 내 거 한 40개, 상대편 거 한 50개 대마 수상전 하다가 딱 먼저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만패불청하죠. 어떤 패감도 안 받으니까 그런 경우 먼저 때리는 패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승패가 바로 결정이 되죠. 그러니까 이 경우도 정상적인 과정을 거쳐서 뒀더니 흑이 먼저 때렸습니다. 이제 팻감을 써야 되는데요. 요 팻감을 쓰는 그 방법이 요 패의 크기를 아셔야 되는데 돌수 쉬어보면 됩니다. 돌수요. 돌수 이거 흑 몇 개입니까? 흑 7개. 백은 5개. 12개죠? 12개면은 네, 24집이요.
24.
이 패의 크기는 24집 정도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들은 굉장히 세밀하게 계산을 하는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24집 정도 크기니까 이제 절반만 먹어도 된다. 반이요. 12집짜리만 써도 손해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팻감을 쓰시면 되겠어요. 다른데 한 6점 단수 같은 거 쳐서 잡으면 12집이죠. 그러면 이 팻감으로서는 백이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팻감을 쓰시면 되겠어요. 팻감의 크기를 계산하는 것은 돌수를 잘 쉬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20넉 집 크게 패입니다. 어쨌든 흑이 먼저 때리는 게 상당히 유리하죠. 지금 이 메우는 수순을 이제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메우고 같이 메웠습니다. 열로 메우는 게 이제 바른 수순인데 패를 먼저 때려보죠. 패를 때리는 것도 백의 수를 하나 여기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상전을 하다가 패를 먼저 때리시는 분도 있어요. 어차피 하나, 둘, 세 수인데 여기 때려도 하나, 둘, 세 수 똑같죠, 수로는. 근데 이거 먼저 때리는 수는 좋지 않은 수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 아까는 흑이 먼저 때리게 됐죠? 중간에 흑이 이걸 먼저 때리면 이제 백이 메우고요. 그다음 흑이 단수 칠 수밖에 없죠? 이제는 백이 먼저 때려요. 아까는 흑이 먼저 때렸는데 중간에 흑이 괜히 한번 때려봤더니 이제 백이 먼저 때려서 흑이 이제 후수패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뭐 중요하지만 대마 싸움 할 때는 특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모양이었는데 안에 두는 건 자칭이라 안 되고요. 이거 이해를 금방 하실 텐데 여기 두고 여기 두고 할 때 침착하게 바깥에서부터 다 메우고 때려야 되고요. 여기서 성급하게 먼저 때리면 후수패가 돼요. 이렇게 해서 백이 먼저 때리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때리는 패로 만들어라 하는 그 원칙을 요모에서 잘 알 수 있는 거죠. 그거 이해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조금 이제 좀 모양이 이제 패가 큰 걸 한번 보시겠어요. 이 형태 지금 흑이 좀 답답해요. 도망가야 됩니다. 네, 백이 씌우면 답답하죠? 그런데 백한테는 여기 약점이 있어요. 이쪽 돌이요. 어떤 약점이 있느냐? 여기를 두면 여기 수가 나게 돼요. 네? 여기 끊어지는 수가 있어서 여기 놔야죠? 그러면 여기를 집어넣습니다. 패가 되죠? 이 패는 상당히 큽니다. 백이 때리고 이으면 흑이 딴 데 팻감 두 번 둬도 다 죽어버려요. 이 패는 굉장히 큽니다. 이 패는 여기는 한 20넉 집이라 그러는데 이 패는 한 50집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왜 그러면 공배가 또 많잖아요. 사실은 아까 여기서는 수상전이라 돌수만 따졌는데 이런 경우는 이 공배도 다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여기 이제 약점이 있어서 여기를 두고 수를 이제 낼 수가 있는데 여기를 이제 집어넣으면 이 패는 흑이 꼭 이기고 싶어요. 흑이 여기를 이어서 잡으면 굉장히 크죠. 아주 짭짤합니다. 이 돌도 완생을 하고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제 수를 내려 집어넣으면 흑이 먼저 때려요. 그럼 딴 데 팻감을 쓰는데 웬만큼 큰 팻감 아니면 안 받을 겁니다. 이쪽이 다 위험하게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우에 먼저 때리는 패로 만들면 참 좋겠어요. 가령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이 때려서 흑이 때릴 수가 없죠. 팻감을 써야 되는데 이런 모양이 먼저 만들어져 있으면 이제 흑이 먼저 때리게 되죠. 근데 이 모양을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 수순을 잘 하면 됩니다. 여기 두고 나서 이으니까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면 백이 먼저 때리는데 여기를 먼저 넣는 겁니다. 요 패 자리를 먼저 넣으면 이건 당연히 때려야죠. 그래서 먼저 때리게 한 다음에 여기를 두면 이을 수밖에 없고요. 이제는 흑들 차례예요. 그래서 흑이 이걸 때리게 되죠. 그러니까 아주 뭐 간단해 보이지만 수순 한번 잘 하면 다음에 백이 곤란하죠. 뭐 팻감 딴 데 웬만하면 안 받을 겁니다. 너무 커요. 크기가 한 50집 정도. 웬만한 팻감은 이제 안 받게 되죠. 그래서 이 모양은 이제 중급 되시는 분이 조금 수읽기를 해야 되니까 어렵게 생각할지 몰라도 여기를 둬서 이렇게 있고 단점이 있는 걸 이제 발견하면 이렇게 놓고서 집어넣으면 백이 먼저 때리니까 여기를 먼저 넣어서 이렇게 때리게 한 다음에 이렇게 두면 꼼짝 못하고 이어야 되는데 이제는 흑이 들 차례로 흑이 먼저 때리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패싸움의 기본 원칙 세 가지 중에 먼저 때리는 패로 만들어라. 요 경우는 이제 비교적 쉬운데 요 경우는 조금 수읽기를 해야 되니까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요것을 이해를 하시면 보통 특히 접바둑 상수랑 둘 때 패만 나오면 무조건 졌다라고 그래요. 어떤 분은 패싸움 상수가 하자 그러면 아예 패도 안 해요. 도망다닙니다. 그냥. 패는 그냥 이긴 거. <laughs> 그러는데 그렇게 앞으로 하지 마시고 이 패싸움 원칙에 따라 두시면 상수하고 둘 때도 충분히 잘 둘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손에 패 쓰지 말아라. 또 팻감의 숫자를 한번 쉬어봐라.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팻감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